파스틱은 13년이 지난 1935년 그의 두 번째 설교, 교회는 모더니즘을 넘어서야 한다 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 시작한 전투에서 이미 대부분이 승리했습니다. 근본주의가 여전히 우리와 함께 있지만 대부분이 후퇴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미래는 현대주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1922년 파스틱이 근본주의자들을 향해 던진 현대주의 비판은 미국 전체 기독교 흐름을 보수주의에서 현대주의로 바꾸는데 또 하나의 중요한 촉매 역할을 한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현대교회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현대교회사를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 중에 하나가 바로 1870년부터 1925년까지 진행된 근본주의 대 현대주의 논쟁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미국 안에는 자유주의의 도전이 있었고, 여기에 대해서 보수주의 응전이 있었고, 또다시 자유주의자들의 재도전이 있었습니다. 바로 응전과 도전, 그리고 재도전에 이르는 일련의 반세기가 넘는 기간 동안에 미국 안에서 진행된 일련의 신학적인 논쟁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은 현대교회사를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기독교가 우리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진행돼 왔는지, 그리고 왜 현대주의에 이와 같은 강력한 세력들이 역사에 부상했는지, 그리고 왜 기독교가 힘을 잃게 되었는지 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는 것은 아주 흥미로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1922년부터 1929년까지 진행된 아주 짧은 동안에 치열한 엄청난 이 응전과 그리고 도전과 재도전의 이와 같은 흐름들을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22년에 뉴욕 제1장로교회 담임이었던 해리 에머슨 포스딕이 주일 강단에서 근본주의자들이 이길 것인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주일 설교를 합니다. 파스틱 목사는 1919년에 부임한 후에 보수주의를 공격하다가 1922년에 근본주의가 이길 것인가 라고 하는 설교를 통해서 근본주의를 신랄하게 공격한 것입니다. 그는 1891년 찰스 브릭스가 그랬던 것처럼 성경의 권위에 직접 반기를 들었습니다. 성경이 현대과학과 상충된다고 하는 것이 포스딕의 성경을 공격하는 핵심 골자였습니다. 카펜터는 근본주의 운동에서 복음주의 연대까지 논고해서 포스딕의 설교가 등장하게 된 중요한 배경을 이렇게 당시 진화론과 연결시켰습니다. 현대과학의 도전은 전통적인 기독교를 심각하게 위협하기 시작하였다. 대표적인 것이 진화론이었다. 인류의 기원이 창조설에 의해 설명되기보다 진화론에 의해 설명되기 시작했고, 이런 설명이 젊은이들에게는 호소력이 있었다. 성경을 현대적으로 조명하려고 하는 그들의 시도는 성경에 있는 수많은 과학적인 진술들이 현대 과학과는 상충한다는 결론에 도달한다. 결국 이것은 미국 기독교가 그동안 소중하게 견지해오던 성경의 무오성에 대한 일대 도전이었다. 찰스 브릭스 사건 이후 성경의 권위를 의심하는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이 수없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그들 중에는 노골적으로 성경은 과학적인 오류를 포함하고 있다고 설교하는 자들이 여럿 생겨나기 시작했다. 그 구체적인 한 사례가 1922년에 발생한 포스틱 사건이었다. 이렇게 카펜터는 미국의 흐름을 정리한 것입니다. 찰스 브릭스 사건 이후에 엄청난 진행이 미국 안에 일어났고, 그리고 해리 에머슨 포스틱이 설교를 통해서 근본주의자들이 이길 것인가라고 하는 1922년의 설교는 사실 그 배경 뒤에는 성경의 권위를 파괴하는 진화론이 밑바탕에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파스틱은 창조 이야기의 진실성에 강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설교에서 언급합니다. 복음주의 기독교인들 사이에 진지한 의견 차이가 있는 또 다른 문제, 즉 성경의 영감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한 가지 관점은 성경의 본문 문서가 하나님이 인간에게 무오하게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창조 이야기나 에돔의 공장 명단, 솔로몬의 통치 이야기, 산상수훈, 고린도전서 13장 등은 모두 같은 방식으로 기록되었다고 하지만 사실 성경이 다른 어떤 책과도 다른 방식으로 기록된 적이 없습니다.
과학적인 의견, 의학, 이론, 역사적 판단, 영적 통찰력 등 그 어떤 것도 오류 없이 기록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근본주의자들의 성경의 영감에 대한 한 가지 생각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믿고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는 성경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정적이고 기계적인 성경의 영감론은 영적인 삶의 위험을 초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포스틱의 위 주장은 성경의 창조 이야기는 분명히 과학적으로 오류가 있음을 보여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본주의자들이 영감을 앞세워 과학적인 진술들도 오류가 없다고 주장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포스틱은 동정녀 탄생, 십자가의 대속, 천년 왕국 재림론, 신앙의 자유를 억압하는 근본주의자들의 행위 모두를 강도 높게 비판합니다. 그 같은 포스틱의 비판은 그 다음 설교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들은 우리 모두가 특별한 기적의 역사성, 특히 우리 주님의 동정녀 탄생을 믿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성경에 관한 특별한 이론, 즉 우리가 더 이상 소유하고 있지 않는 성경의 원본이 사람이 속기사에게 구술한 것처럼 오류 없이 구술된 것으로 믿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우리는 십자가 대속의 이론, 우리 주님이 흘리신 보혈이 죄에 대한 속죄로 흘리신 보혈이라고 믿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우리 주님의 천년 왕국을 건설하기 위해 구름을 타시고 재림하실 것이라고 믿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를 가치 있는 결말로 이끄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주장합니다. 이것들은 교회가 반드시 준수해야 할 양보할 수 없는 교리의 마지노선이라고 주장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진정한 자유주의자라면 그의 주된 항의는 이러한 견해를 고수하는 것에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는 그러한 견해가 기독교의 근본 진리로 간주되는 것에 항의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나라는 자유의 국가며 누구든지 진심으로 확신한다면 이러한 의견이나 다른 의견을 가질 권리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점에서 자신의 의견이 다른 사람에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이는 것을 부인하고 그들과의 그리스도인 교제의 문을 닫을 권리가 과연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포스틱은 성경의 기록이 현대과학과 전혀 조화를 이룰 수 없으며 성경에는 오류가 있다고 본 것입니다. 기적의 역사성, 동정녀 탄생, 성경 원본의 무오성, 대속의 보혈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없다고 본 것입니다. 근본 진리들을 주장할 수는 있지만 그런 입장이 단순히 견해를 넘어 기독교의 근본 진리로 간주하는 것에 대해서 항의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포스틱의 설교의 중요성은 근본주의자들의 주장이 상식적으로 맞지 않고 성경적으로도 맞지 않고 교리적으로도 문제가 있고 신앙 양심상으로도 수용할 수 없는 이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본주의자들의 태도도 문제 삼은 것입니다. 자신들의 교리적인 입장과 다른 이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지 않고 또 그런 이들과 교제의 문을 닫는 근본주의자들의 태도를 문제 삼은 것입니다. 파스틱은 이런 여러 이유로 말미암아 근본주의 운동이 반드시 실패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파스틱의 설교는 엄청난 비판적 반응을 야기했습니다. 1922년 맥카트니는 불신앙이 이길 것인가라고 하는 제목의 설교로 파스틱에 응수했고, 메이체는 그 이듬해 기독교와 자유주의를 출간해서 기독교의 근본 진리를 강하게 변호한 것입니다. 자유주의 본질과 정체성을 그 책에서 그는 강하게 제기했습니다. 그는 천주교가 기독교의 변형인지 몰라도 자유주의는 기독교가 아니라고 분명하게 밝힌 것입니다. 보수주의자들의 응전에도 불구하고 근본주의자들이 승리할 것인가는 현대주의의 신앙을 옹호하는 수많은 이들에게 근본주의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강도 높게 심어주고 자유주의를 향한 용기와 열정을 제공하고 비판 정신을 더 한층 강하게 불어넣었습니다. Christian Century, Christian Work, 침례교도들과 같은 자유주의 저널은 파스틱이 이 설교를 재인쇄하여서 널리 확산시켰습니다. 존 록펠러 2세는 이 설교를 너무 좋아해서 홍보 담당자인 아이비 리에게 13만 부를 인쇄해서 모든 개신교 목회자들에게 보내달라고 요청합니다. 미국에서 침례교였던 록펠러는 관용적이고 과학적인 신앙을 요구하는 포스틱의 주장을 복음주의자들이나 비복음주의자들 모두가 들어야 할 메시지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다만 록펠러는 근본주의자들이 승리할 것인가라고는 본래의 논쟁적인 파스틱의 설교 제목을 새로운 지식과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바꾸어서 널리 소개한 것입니다. 파스틱이 1922년 설교를 하고 그로부터 13년이 흐른 1935년 파스틱은 자신이 예견한 대로 근본주의자들이 승리하지 못했다고 확신합니다. 파스틱은 13년이 지난 1935년 그의 두 번째 설교, 교회는 모더니즘을 넘어서야 한다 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 시작한 전투에서 이미 대부분이 승리했습니다. 근본주의가 여전히 우리와 함께 있지만 대부분이 후퇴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미래는 현대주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1922년 포스딕이 근본주의자들을 향해 던진 현대주의 비판은 미국 전체 기독교 흐름을 보수주의에서 현대주의로 바꾸는데 또 하나의 중요한 촉매 역할을 한 것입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